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광주 전남 행정통합 특별법안을 제출하기 전 최종 검토를 위한 지역 정치권 간담회가 어제 광주에서 열렸습니다. 특별법안에는 행정통합 명칭을 광주전남특별시로 하고 주청사는 전남에 두는 것으로 일 차 가안을 확정했는데요. 특히 그동안 팽팽한 입장차를 보였던 통합교육감도 지방선거에서 선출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김영창 기자입니다.
이번 달 말 행정통합 특별법 발의를 앞두고 열린 시도지사와 교육감, 지역 국회의원 간의 삼 차 간담회, 두 시간이 넘는 비공개 회의 끝에 일 차 가안을 확정했습니다. 우선 행정통합 명칭을 광주전남특별시로 하고 통합청사는 광주청사, 무안청사, 동부청사 등 세 개 청사로 유지하되 주된 사무소는 전남에 두는 것으로 정했습니다.
가안으로 어, 특별시의 명칭은 광주전남특별시로 한다. 청사는 광주청사, 무안청사, 동부청사 어, 등 어, 삼 청사를 균형 있게 유지하되 주된 사무소는 광, 전남으로 한다.
하지만 이는 일 차 가안일 뿐 오는 이십칠일 마지막 간담회를 열고 최종 합의안을 도출하기로 했습니다. 육삼 지방선거에서 통합교육감을 선출하는 것에도 합의점을 찾았습니다. 행정통합에 따른 정부의 통큰 지원책에서 교육청이 배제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작용했습니다.
학군 문제에 있어서는 현행대로 간다. 다만 통합시장이 조정할 수가 있다.
통합교육감.
교육감. 통합교육감이. 네, 네. 그리고 어 저기 교육공무원 신분 보장은 보장한다.
이번 달 말 발의될 행정통합 특별법안은 지방선거 일정을 고려해 다음 달 말 국회 본회의 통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행정명칭과 청사 위치를 두고 지역 간의 혼란과 갈등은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한편 이번 간담회에서는 법률안의 실효성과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핵심 특례 사항과 입법 전략 등도 집중 논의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창입니다.
광주 전남 행정통합이 급물살을 타면서 다음 달 통합특별법 통과를 위한 지역 정가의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다만 광주로의 흡수통합 우려를 불식시키고 전남 동서부 균형 발전을 위한 다양한 특례 조항들이 특별법에 포함돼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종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이재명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 광주 전남 통합을 대한민국을 대전환할 지방 주도 성장의 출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광주 전남 행정통합을 위해 지금이 골든타임이라는데 지역 국회의원들이 동감하는 이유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그냥 듬뿍 준다고 할 때 음. 이걸 받아서 우리 광주 전남이 새롭게 미래를 설계하고 또 밑받침을 닦는 그런 계기로 삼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통합을 위한 주민투표에 대해서는 시간적으로 너무 촉박하다고 강조합니다.
주민투표를 실질적으로 하고 나서 이걸 하려고 하면 주민투표하는데 삼 개월 걸리거든요. 우선 시도의회의 동의를 얻어서 추진을 하고 절차적으로 시간상 불가피하니까
하지만 지역 시군 주민공청회에서 지역민들은 자신들의 삶에 와닿는 통합 효과에 기대감이 높습니다. 통합 과정에서 지역민들에게 이 부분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 필요하다는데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행정체제 내에서 위상이 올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질적으로, 그러니까 시민들의 삶이 통합의 효과로 개선되는 그런 게 있어야 되고.
또한 통합특별시 출범 이후 재정과 행정 권한을 광주와 전남 동서부에 골고루 분배될 수 있는 균형 통합 특례 조항을 특별법에 포함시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저희들은 가급적이면 우리 동부권이 광주나 서부권에 비해서 소외되지 않는 고르게 균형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통합이 돼야 된다는 여론을 좀 많이 듣고 있고 그걸 전달하고 있고요.
지방 주도 성장의 물꼬를 트겠다며 이재명 정부의 강력한 의지 속에 출발한 광주 전남 행정통합. 행정통합의 빠른 흐름 속에 통합특별시가 본래 취지대로 출범하고 통합 이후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서는 실효적인 지원책과 균형 발전 방안이 충분히 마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종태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광주전남 행정통합 특별법을 신속하게 발의하겠다고 다시 강조했습니다. 조승래 민주당 사무총장은 어제 국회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대전 충남특별법은 행정안전부와 막바지 협의를 마쳐 이번 주 발의될 것이라며 광주전남 행정통합도 특별법이 발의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 사무총장은 행정통합으로 대한민국이 오극 삼특이라는 경쟁력 있는 질서와 구조로 재편되면 지역 주도 성장 모멘텀의 변화의 계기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광주전남 행정통합 추진으로 육삼 지방선거에서 통합단체장 선출이 예고된 가운데 광역단체장 예비후보 등록도 본격화합니다. 광주전남 선거관리위원회는 다음 달 삼 일부터 광역단체장과 교육감 선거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돼 문자 발송 등 제한된 선거운동이 가능해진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특별법 개정안 시행 전까지는 통합단체장 선출을 준비하더라도 광주 또는 전남 가운데 한 곳의 선거구만 선택해야 해 혼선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합당 제안을 두고 전남 동부 지역 국회의원들의 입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민주당 김문수, 문금주, 조계원 의원은 절차적 정당성 없는 독단적 합당 추진에 반대하며 중도층 이탈 등 우려되는 점이 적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권향엽 의원은 합당 여부나 방식, 조건 등에 대해 공개적으로 토론하고 당원 투표를 통해 결정하면 된다며 합당 제안이 시기적으로 적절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주철원 의원은 합당과 관련해 당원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비수도권 청년들이 취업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은 청년 유출이 심각한 전남에서는 더 이상 낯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런 지역 청년의 현실을 한 대학생이 영화로 담아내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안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백 년 세월을 품은 목포극장. 한 청년이 영사기 앞에 서 있습니다. 국립목포대 학생이자 신인 영화감독 윤창민 씨입니다. 윤 감독의 단편 영화 혼자 있을 때는 올해 사람 사는 세상 영화제에 초청됐습니다. 비수도권 대학생이 취업을 준비하며 느끼는 불안과 고민을 로맨스 형식으로 풀어낸 작품입니다.
너 어렸을 때도 그랬어. 괜히 이상한 데서 조짐이나.
촬영지는 목포와 무안, 영암 등 모두 전남 지역입니다. 윤 감독의 영화가 주목받는 이유는 특별한 사건이 아닌 지역 청년들이 일상에서 마주하는 현실적인 고민을 담담하게 담아냈기 때문입니다.
원하는 일자리는 여기엔 없고 이제 서울이나 부산, 어, 가깝게는 광주 같은 일종의 대도시권으로 이제 가야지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이룰 수 있다. 약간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는 것 같습니다.
같은 영화제에는 윤 감독의 지도 교수인 오세섭 감독도 단편 영화 퇴근으로 함께 초청됐습니다. 학생과 교수가 나란히 이름을 올린 것은 지역을 기반으로 한 영화 창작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사례가 됐습니다.
특히 독립영화는 보통 자기 이야기를 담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창민 학생이 그 지역을 기반으로 이런 영화를 만들고자 이제 처음에 시도를 했을 때, 아, 이게 이제 그 본인으로서도 이제 연출자로서도 어떤 첫발을 내딛는 기분이 들었고요.
윤 감독은 지금 목포극장 안에서 이월 중순 개관을 목표로 지역 최초 예술영화 상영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상영할 공간까지 스스로 만들어 보겠다는 도전입니다.
신인 시절 때 누군가의 작은 도움 하나가 나중에 뭐 거장이 될 수도 있고 명배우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공간으로 우리 모두 같이 한번 합심을 해보자 하는 뜻에서.
지난 십 년 동안 전남에서 타 지역으로 빠져나간 청년은 십이만 오천 명.
취업과 미래를 고민하던 지역 청년의 불안은 이제 스스로 길을 만들어가는 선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성을 녹인 작품이 주목을 끌며 앞으로 지역 문화 창작의 흐름은 더욱 확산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호입니다.
지역의 주요 행사와 일정을 전해드리는 이슈 프리뷰 시간입니다. 일월 마지막 주에는 동부권에서도 광주 전남 행정통합에 대한 공청회가 시작되고 탄소 감축 정책과 관련해 김성환 기후부 장관이 여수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문영철 기자입니다.
지역의 최대 현안인 행정통합과 관련해 동부권에서도 주민공청회가 열립니다. 여수는 오는 이십칠일 오후 한 시 반부터, 광양은 오후 네 시 반부터 진행됩니다. 이에 맞춰 여수 순천 광양 상공회의소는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행정통합과 관련한 경제계의 요구사항 등을 밝힐 계획입니다. 이어 오는 삼십일 여수에서는 국회의원과 지자체 등이 공동으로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토론회를 열 예정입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입지자들의 행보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칠일엔 손훈모 변호사가 기자회견을 열고 순천시장 선거 출마를 공식화합니다. 이어 주말에는 김대중 교육감과 김해룡 전 국가교육위원회 특별위원, 서영학 전 청와대 행정관, 오하근 전 순천시장 후보, 정인화 광양시장, 유재동 고흥군 의회 의장, 박준희 전 고흥군 기획실장, 백인숙 여수시 의회 의장의 출판 기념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여수 석유화학산업과 관련해서는 플랜트 노조 등 노동단체들이 엘엔지 발전소 건설 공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하고, 이어 이십구일에는 김성환 기후에너지환경부 장관이 주요 기업들과 탄소 감축과 관련한 간담회를 갖고 현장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한편 고흥군 의회는 오는 이십팔일부터, 전라남도 의회는 삼십일부터 임시회를 열어 올해 업무 계획을 보고받고 주요 안건을 처리합니다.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
지난해 전남 지역 김 수출액이 사억 달러를 돌파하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전라남도에 따르면 지난해 전남의 김 수출액은 전년보다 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사억 삼천이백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여수엠비씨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